충주시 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떠올립니다. 충주시 홍보맨 김선태 주무관이죠. 지방자치단체의 홍보 채널인 충주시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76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5년 동안 300개가 넘는 영상이 제작되었고 총 3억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죠. 지역 유튜브 채널 한국 1위를 넘어 아시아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이 성과가 예전 같았으면 지방자치단체장이 거론되거나 조직의 공으로만 언급되었겠지만 이제는 김선태 주무관의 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성과를 인정받아 7년 만에 9급에서 6급으로 고속 승진도 했고요. 보통은 15년이 필요한 승진인데 개인의 공을 제대로 인정받은 케이스죠. 공무원 사회는 순환보직이 보편화되어 있고 한 개인의 이름이 대외에 드러나기 어려운 조직입니다. 직급만으로 불려졌던 사회에서 이제는 개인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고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직의 이름 뒤에 숨을 수도 숨을 필요도 없는 사회가 되고 있는데요. 시대예보의 저자 송길영 박사는 호명사회가 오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한 일을 책임지고 온전히 자신이 한 일에 보상을 받는 새로운 공정한 사회, 스스로 우뚝 선 자립에 성공한 핵개인들이 서로 이름을 불러주며 건강한 연대를 모색하는 사회. 송길영 박사는 왜 호명사회가 되고 있는지, 호명사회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앞으로 가치 있는 것들은 무엇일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대예보, 호명사회 책과 인터뷰를 통해 얻은 내용의 핵심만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송길영 박사는 호명사회에서 더 이상 중간에 머무르는 것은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조직에 의존하는 대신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립하는 것이 중요해지는 사회가 오고 있다는 거죠. 평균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은 더 이상 안전지대로 볼 수 없는데요. AI가 평균적인 능력을 더 잘 수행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이죠. AI 기술의 발달로 인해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평균에 머무르기보다는 자신만의 고유성이 묻어나는 길을 가야 한다는 겁니다. AI가 시간을 줄이는 일을 한다면 인간은 시간을 채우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건데요. 고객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림으로써 그만큼의 부가가치가 형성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대면 시간을 늘리는 것을 넘어 고객과의 상호작용의 질을 높이거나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하며 감성적 연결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을 강화할수록 다른 사람과 차별화가 되고 나만 할 수 있는 고유성도 견고해지는 거고요. 호명사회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에 앞서 현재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도 짚어주는데요. 현재 너무 많은 생각 속에 실행하지 못하는 상황, 분석마비에 걸린 사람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남들이 미리 가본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어 선택의 폭은 넓어졌지만 혼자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진짜 실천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실천 없이 과도한 탐색으로 최적화를 위한 사고 실험만 이어나간다면 시뮬레이션은 도리어 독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최적화를 이루기 위해 모두가 경주하며 한 방향으로만 목적지를 쫓아간다면 대다수를 패배자로 만드는 상호 경쟁 인플레이션이 더욱 심해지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가 가진 시간과 열정이라는 자원의 가치 폭락을 경험하게 되며 모두가 힘들어지는 길이 될 거라고 하죠. 그래서 송길영 박사는 호명사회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발전시켜야 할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자립인데요. 자신만의 관점을 찾고 자신의 좋아함을 바탕으로 시작한 것은 멈추지 않고 깊어지게 되는데, 깊어지는 과정에서 나의 충실함과 진실됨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것은 나의 자립을 위한 밑거름이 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충실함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다른 누군가의 깊어짐을 응원하게 되고 선순환이 일어난다는 거죠. 상호 경쟁 체제의 인플레이션이 끝나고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 또 단기 속성으로 달성할 수 없는 한 사람의 고유성이 확인되면 서로의 선택과 행동에 연대가 생기게 됩니다. 개인의 호호 영역에서 서로가 함께 연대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그려질 수도 있는 거고요. 호명사회의 본질은 남한테 불리기 위해 노력하지 말고 남들이 나를 찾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유행처럼 퍼지고 있는 퍼스널 브랜딩, 그것을 넘어선 나의 깊어짐을 드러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충실하게 깊어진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에게 호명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의 업에서만 호명되더라도 충분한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호명사회에서 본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본진이란 타인으로부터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조예를 쌓은 일로 볼 수 있습니다. 뚜렷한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시간을 투자하여 경험을 쌓아나가는 분야, 시간과 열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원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어떻게 소모할 것인지, 결과물을 어떻게 축적할 것인지의 싸움인 거죠. 각자의 생애가 길어지며 많은 이들이 다양한 경로와 가능성을 상상하고 탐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길어진 일생에서 생애 단계별로 실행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본진을 고르고 그곳에만 매진하는 일이 언뜻 개별적인 선택과 행동으로만 보이겠지만 전체를 놓고 봐도 경쟁으로 인한 낭비가 없어지는 효율화에 도달할 수 있는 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역할을 다하는 것으로 우리 모두를 위한 각자의 최적화를 도모하게 되는 거죠. 자립과 고유성은 빠르게 형성되는 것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신뢰죠. 일을 해나가면서 천천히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실력은 충실히 늘어나고 고객을 향한 배려도 점차 섬세해지게 됩니다. 고객이 많지 않을 때는 더욱 충실히 배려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긴 시간을 고객과 함께 쌓아간다면 신뢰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개개인들이 자신의 영역에서 깊어지고 자립하게 될수록 조직은 작아질 거라고, 작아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누군가 혼자 미디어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 상상할 수 없었죠. 하지만 현재는 조명, 편집, 음향, 컨텐츠 기획까지 1인이 컨트롤 가능한 영역이 되었습니다.
결국 나의 명함에서 나의 직장, 회사, 직함을 빼고 내 이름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어떻게 규정하고 어떻게 불러야 할 것인지 고민해보는 게 중요해지죠. 조직의 일부로서 내가 아니라 독립적인 개인으로서의 존재 가치를 확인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스 고딘의 책 의미 시대에서 90개국 10,000명의 직장인에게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최고의 일자리 조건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보수나 복지가 상위권이 아니었는데요. 성취 경험, 독립적 업무 환경, 중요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팀, 존중하는 사내 분위기 순으로 답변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개개인이 생각하는 직장의 의미가 점점 변화하고 있다는 게 체감되고 있습니다. 조직과 관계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는 누구인가 정의하는 것이 출발에 선 나의 이름입니다. 관조한다고 부정한다고 다가올 변화가 오지 않지 않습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건데요. 관조하지 말고 참여하는 태도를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정보의 과잉으로 한 걸음도 떼지 못할 때 먼 미래를 보지 말고 먼저 나를 보아야 합니다. 문제를 찾는 관점은 세상을 낯설게 보고 다르게 보고 비틀어 볼 때 더욱 날카로워집니다. 그럴싸한 해답을 만들어내는 일은 AI가 인간보다 잘할지 몰라도 무수하게 펼쳐진 질문 속에서 현실을 관통하는 획기적인 질문을 찾는 일은 아직 인간의 역할로 남아있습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